예, 안녕하세요. 문과티비입니다. 오늘도 불철주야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씩 클릭들 하신다고 굉장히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광부협회 회장 달수아재입니다. 자, 보시면 화면은 PENCE token입니다. PENCE token 이월 십칠일, 십팔일 정도에 제가 이 글을 올린 것 같고요. 블로그에. 음, 일단 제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그렇게 많이 드릴 건 없어요. 어, 아시다시피 제 영상은 노컷, 무삭제, 무편집입니다. 예, 한 번에 가기 때문에 제가 말을 더듬을 수도 있고, 어, 좀 버벅거릴 수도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자, PENCE token이고 비에스씨 기반입니다. 일억 개 발행입니다. 총 일억 개 발행이고 이 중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사십삼 퍼센트이고 지금 이십이 년도 예, 일 분기에 presale을 한다고 하는데 presale 가격이 일 점 사 달러, 엄청 세죠 가격이. 예, 이름 없는 이 토큰의 가격을 판매를 하는데, 어, 일 점 사 달러를 받겠다. 이런 거 참가하면 안 되죠. 예, 유명한 고수들이 이거 참가하라 하는 presale, 아이디오, 아이씨오 내지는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어, 우리는 참가하면 안 되겠습니다. 자, 분배량에 관해서는 우리가 사실 알 필요까지는 없고요. 예, 이렇게 중에 사십삼 퍼센트를 우리가 채굴로 가져간다. 그리고 여덟 시간마다 한 번씩, 어, 클레임이다. 비에스씨 기반이다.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입 링크 제가 남겨놓을 거고요. 가입 링크 들어가시면 이메일 주소 넣고, 어, 바로, 어, Create an account 하시면 됩니다. 추천 코드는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본인 이메일 주소만 넣으시고 밑에 Create an account 클릭하시고 그러면은 이런 개인키가 나와요. 그럼 개인키를 반드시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밑에 카피 버튼 있죠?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일단 done을 누르시면 됩니다. 카피 버튼 누른 김에, 어, 요걸 복사를 해서 본인 이메일로 미리 좀 보내놓으세요. 예, 이메일로 보내놓으시든지 뭐 본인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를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I'm done을 누르면 바로, 어, 복사한 개인, 개인키를 붙여넣으라고 합니다. 예, 붙여넣고 로그인을 누르면 됩니다. 어, 따로 아이디 같은 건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요. referral link가 생성이 됩니다. referral code도 생성이 되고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죠. 화면에서, 어, 좌측 하단에 리워드 센터 클릭하시고, 어, 클레임을 누르시면 됩니다. 리워드 센터를 클릭하시면 이런 클레임을 나옵니다. 그럼 여덟 시간에 한 번씩.
자, 여덟 시간에 한 번씩 하는 거는 마르스도 여덟 시간에 한 번씩이죠. 예. 하루에 한 번은 그냥 빠져먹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laughs> 예, 잠은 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전 또 잠이 많아서요. 음, 그런 거 미리 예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르스, 어, 제 아이디가 브이브이브이브이입니다. 어, 지금 요 화면 나가면은, 어, 마르스 아이디 두 개만 좀 남겨주세요. 어, 팀원 두 명 좀 구합니다. 예, 기존에 하시는 분들이 어, 제가 게을러서 그런지 나가셨어요. 어, 두 명 더 구합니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펜스 토큰입니다. 예, 어찌 될지 모르지만 일단 해줍니다. 아, 저 그거 화이트리스트 됐습니다. 팬텀 다오. 예, 화이트리스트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 어떤 아이디오라든지 minting들 어, 한 번씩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올리는 것들은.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